어? 그러니까 모기 잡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봄은 이제 뭐 말랑말랑한 감성으로 뭐 여행 가기도 좋고.
아, 맞아요.
음.
그런데 사실 봄은요. 아, 아.
연기야? 발연기?
아니, 너무 달콤해서 조금은 위험한 계절이다라고 얘기를 하려고 이제 위험한 척 한 거잖아요.
하나도 안 위험해 보이는데 지금. 불안해 보이는데.
그래서 오늘 저희 컨텐츠를 그 두 분께서 정말 좋아하시고 잘하시는
네.
네.
어? 뭐지?
퀴즈를 할 거거든요.
어.
그래서 주제가 봄철 재난과 안전 위험 요소를 주제로 퀴즈를 한번 배틀을 해볼 겁니다.
아, 근데,
와, 진짜 기다렸는데 어떻게 하셨어요?
근데 뭐
정말로.
근데 본인은 왜 기다렸는지 모르겠어요. 늘 항상 지시잖아요.
그러니까
포토 배틀부터 뭐 이기?
저는, 저는 기다림의 미학이 있어요. 늘 기다리지.
아, 언제 이길 수 있을까요?
오늘요.
아, 그래요?
오늘이 그날입니다.
자, 몸풀기 문제.
네.
정말 그렇습니다.
위험 요소에 관한 퀴즈에. 네.
봄철 재난 안전에 대한 퀴즈를 오늘 해볼 거거든요.
오, 오, 좋다.
자, 들어보세요. 자, 첫 번째 문제.
정답?
어, 산불 예방을 위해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자, 듣고 한번 골라보세요. 쓰레기 태우기, 물 담은 물통 챙기기, 등산로에서 담배 피우지 않기, 마른 나뭇가지 피해 다니기.
정답! 이 번!
문제를 이해를 못했어.
일 번 쓰레기 태우기, 이 번 물 담은
정답! 일 번 쓰레기 태우기! 하지 마라.
근데 낙엽도 태우면 안 되고 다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지 말아야 돼.
그쵸?
뭐를 정하자.
고령! 고령.
그럼 저는 안전으로 할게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둘 다 외우지 못할 것 같아요. 다음 중 봄철 산불 발생률이 가장 높은 시간대는 오전 여섯 시에서 여덟 시, 오전 열한 시에서 오후 다섯 시, 오후 여섯 시에서 여덟 시, 밤 열 시 이후.
안전!
정답!
안전!
아!
안전! 안전!
둘 다 외우지 못할 것 같아요.
이 번!
정답입니다. 기온이 상승하고 습도가 낮아지는 낮 시간대에 산불 발생 위험이 최고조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 근데 어쨌거나 저쨌거나 답은 맞췄네.
부연 설명을 못하는 거, 이게 바로 우리나라의 교육의 폐해입니다.
다음 중 재난 안전 위험에 해당하지 않는 위험 요소는 포트홀, 담배꽁초 투기, 삼 번 산사태, 봄꽃 개화.
정!
고령! 개화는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맞추셨어요. 개화 시기에 맞춰서 축제를 하기 때문에 인파가 밀집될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조금 안전 위험이 노출될 수가 있는데 그냥 봄꽃 개화만 하는 것은 뭐 안전 위험이 아닌 거죠.
아,
다음 중 해빙기 봄철에 실제 발생할 수 있는 사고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음. 먼 것은
거리가 먼 것은?
포트홀로 인한 차량 전복, 축대 붕괴로 인한 산사태, 도심 미세먼지 급증, 집안 침하로 인한 인명피해.
정답!
고령!
안전!
철원덕후.
사 번.
땡!
안전!
와.
삼 번!
정답입니다.
아하.
도심 미세먼지는 해빙기의 사고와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그치. 맞지, 맞지.
이야, 똑똑하네.
해빙기에는 땅이 녹으면서 구조물이 약해져서 붕괴, 낙석, 포트홀 사고 이런 게 좀 많다는 걸 조금 기억해 두시고 문제를 푸시면
음. 싱크홀 되게 많이
아,
됩니다.
일어나잖아요.
배워가네.
어, 좋아요.
배우면 끝이 없잖아요.
네. 그, 짐에도 끝이 없었으면 좋겠어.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어린이 보호구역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고령, 고령. 일 번.
땡! 횡단보도에서 보행자가 없어도 일단 정지한다. 오후 여덟 시 이후부터 다음날 오전 여덟 시까지는 제한속도 위반으로 적발되더라도 벌점, 벌칙금, 과태료가 가중 적용되지 않는다.
음, 음.
십사 세 미만의 어린이를 사상에 이르게 한 경우 가중 처벌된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시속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여야 한다.
삼 번이요. 십사 세 미만이 아닙니다.
아, 진짜?
정답!
아, 진짜?
네.
특정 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제오 조의 십삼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어린이 치사상의 가중처벌에서 어린이란 십삼 세 미만의 어린이를 말합니다.
그래.
야.
어디서 들었다니까. 음.
다음 중 봄철 옥외 간판 낙하사고 예방을 위해 점검해야 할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고정 볼트의 상태 확인, 간판 하부 철제 구조 점검, 조명 장식물의 방수 여부 확인, 내부 광고 문구 색상 점검.
안 해봤어요. 자, 안전, 안전! 내부 광고 문구!
뒤에 뭐 어떤 거요?
정확하게 맞춰야 돼요.
내부 광고 문구 색상! 색상 점검. <laughs> 네.
딩동댕! 정답입니다. 축제 현장에서 실제 발생한 인명사고 사례로 가장 유사한 위험 요소는 무대 뒤편에서 대기 중 폭죽 터뜨리기, 인파 집중 지역의 일방 통행 유도, 행사장 바닥 경사 완화 조치, 음향기기 방열 시스템 설치.
안전!
고령!
안전! 일 번.
정답입니다.
네. 안전이라는 곧 잘 맞추는 거.
전 동의하지 않습니다.
다음 중 안전신문고에 신고 가능한 항목이 아닌 것은
와, 이거 진짜 알 것 같아.
어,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어린이 놀이터 기구의 부식, 상점의 물가 과다 표시, 등산로 전기선 방치, 학교 앞 불법 주정차.
고령!
아!
이 번. 상점.
상점 뭐?
상점에 땡땡 과다 표시.
상점 물가 정, 물가 가다.
물, 물가, 물가.
프롬프트 좀 적어주세요.
상점, 물가, 과다 표시라고 몇 번을 얘기해.
아, 너무, 너무 어렵다. 사, 아, 상점 물가.
해빙기에는 지반이 불안정해지는데요. 사전에 지반 침하를 예측할 수 있는 대표적인 징후가 아닌 것을 골라주세요.
음, 아닌 거.
지면의 미세한 균열 발생, 하수구에서 악취가 심해짐, 벽체와 바닥 사이에 틈 발생, 건물 기울어짐.
벽체와 바닥 사이에 틈 발생. 어, 건물 기울어짐 사 번.
땡! 땡!
고려 이 번.
<laughs> 하수구 악취 발생.
정답.
어, 어, 근데 이거는 조금 궁금한 게 지반이랑 이렇게 되면 뭔가 하수구 악취도 확 날 것 같은데?
와. 와.
뭔가 물이 많이 막 흐르고.
그러니까 그 해빙기에는 지반이 불안정해지며 지면의 균열, 건물의 기울어짐 등 구조적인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근데 그 하수구에서의 악취는 이러한 어떤 구조적 변화하고는 상관이 없다고 해요.
오.
약간 조금 어려웠죠, 그래도 이거는.
네, 네.
잠시만.
아, 네네네.
원래 똑똑하긴 해도 이 정도로 맞힌다? 이거 분명히 뭐 주무관님하고 뭐 캐톡을 주고 받았거나 메일을 받았거나 뭔가.
정말 이런 말 하기 좀 그렇지만 제가 똑똑한 게 아니라 반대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와, 야, 훅 들어오네.
소윤 덕후가 지금 이길 것 같은데 마지막 문제 하나를 오 점짜리로 해야 되나?
이 점짜리로 할까요?
자, 봄철 해빙기에 아, 지하 구조물이 위험해지는 이유가 뭘까요? 햇볕에 의한 온도 상승으로 인한 전기 합선, 지하수 유입 증가로 인한 침수, 지반 융해로 인한 구조체 변형, 계절성 곰팡이 증가로 인한 위생 문제.
집안의 문제입니다.
정답.
아!
균열이 생겼어요.
해빙기에는 지반이 녹으면서 지하 구조물의 안정성이 저하돼서 구조체의 변경, 변형이라든지 붕괴 위험이 그만큼 증가하는 겁니다.
아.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저희가 오늘 선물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아, 이게 한 백만 원 정도 되는 상금이 될 것 같은데.
오! 오! 아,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재난 안전 퀴즈 대결 우수상.
아니, 이게 큐알은 뭐야? 큐알을 접속하면 그러면 백만 원이 약간 송금?
백만 입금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한번 해보자.
어머, 무슨 일이야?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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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속이 되는데? 이게 뭐야? 어? 안, 안전신문고? 아우, 제가 얼떨결에 큰 상을 받긴 했는데 어디서
음.
아, 저는 고령군청에서 근무하고 있는 국민안전과 사회재난팀의 신민정이라고 합니다.
오셨는지 몰라서요.
오!
아,
그냥 이름 그대로 국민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부서입니다.
우리 문제 풀면서 다 아셨겠어요? 어, 저 문제를 틀리다니 약간 이렇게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
몇, 몇 문제 맞히셨어요?
네.
<laughs> 저도 사실 그렇게 자신이 있진 않아서. <laughs>
<laughs> 촬영했을 때 어플이 나왔잖아요. 그걸 깔아서 아, 신고를 하면 이제 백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아.
네네, 요 심사를 통해서 백만 원을 가지실 수 있어요.
오.
신고를 일단은 하게 되면은 포인트 적립을 받을 수도 있고 추후에 심사를 통해서 우수 포상금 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거네요.
응. 어.
아, 네, 맞습니다.
근데 우리가 각종 생활하다 보면 위험 요소들이 많잖아요. 뭐, 뭐 어떤 게 있어요? 산불도 있고.
특히 봄철에는 산불, 어린이 안전, 축제 및 행사, 해빙기 이런 위험 요소들이 있는데요.
네.
삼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는 집중 이제 신고 기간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좀 신고가 많이 필요합니다.
아.
그래서 그러면 소연덕후 느낌 오지 않아요?
그래서 해빙기 문제가 많았네. 국민신문고랑 안전신문고랑 다른 건가요?
안전신문고는 그중에서 안전에 관한 분야를 신고하시는 플랫폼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맨홀 뚜껑 파손된 걸 보면
네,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배수로에 물이 막혀서 위험할 것 같다, 뭐 이런 다양한 안전에 대해서 신고를 좀 받고 있습니다.
오. 약간 지금 무슨 생각 들었냐면요. 우리 지역에 약간 안전보안관이 된 느낌이에요. 맞죠?
<laughs>
나는야 안전보안관!
안전을 지킴에 있어서 사실 저희 이 고령군에서도 신경을 많이 쓰는데 다 알아보기에 한계가 있어요. 지역 주민들의 신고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꼭 안전신문고 앱을 기억하셔서 신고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일 중요한 얘기예요. 제일 중요한.
우리 다 함께.
안전한 만들어요!
고령을 만들어요!